서기 십이 세기 중엽, Goryeo 왕조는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화려한 문인들이 붓을 잡고 나라를 다스리며 시를 읊고 학문을 논하는 것이 최고의 덕목이었습니다. 왕은 학문을 숭상하고 문신들은 지혜로 국정을 운영했습니다. 모두가 문희시대, 즉 문치주의의 이상을 꿈꾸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찬란함 뒤편에는 누구도 감히 입 밖으로 내지 못했던 거대한 모순이 서서히 끓어오르고 있었으니, 전장에서 피 흘리며 나라를 지키던 무인들은 싸구려 취급을 받았고 온갖 수모와 멸시 속에서 인간적인 모욕을 당했습니다. 그들의 칼끝은 무뎌지고 불만은 곪아 터질 듯 부풀어 올랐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신정변이라는 피바람이 불기 직전 문치주의의 그림자 속에서 억압받던 무인들의 절규와 분노, 그리고 왕실의 무관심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나던 비극의 씨앗을 추적합니다. 무신정변 칼날 위에 세워진 왕국 그 대서사의 막이 이제 오릅니다. 고려는 태조왕건이 건국한 이래 문치주의를 국가 통치 이념으로 삼았습니다. 건국 초기부터 문신을 우대하고 무신을 차별하는 분위기가 만연했는데, 이는 태조왕건이 왕권을 공고히 하는 과정에서 무장호족들을 문신으로 전환시켜 포섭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문신은 과거 시험을 통해 선발된 최고의 엘리트였고 왕의 곁에서 국정을 논하는 지배층이었습니다. 반면 무신은 대부분 세습되거나 보조적인 역할을 맡았고 낮은 직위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문신을 존중하고 무신을 천대하는 숭문천무의 풍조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문관은 아무리 낮은 직급이라도 무관보다 우대받았습니다. 심지어 병조를 지휘하는 장수조차 낮은 관직의 문관에게 허리를 굽혀야 했고, 심지어 의관, 주점지기, 점쟁이 같은 기술직조차 무관보다 더 높은 품계를 가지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문신들은 외세 침략에 대한 대비에는 소홀한 채 자신들의 지위를 유지하고 학문적 풍류를 즐기는 데만 몰두했습니다. 전장에서 직접 피 흘려 싸우는 이들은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십팔 대 왕 의종의 시대에 이르러 문신들의 전횡과 무신들의 소외는 극에 달했습니다.
의종은 학문과 예술을 사랑하고 화려한 연회를 즐기던 풍류를 아는 왕이었지만 정치적 역량은 다소 부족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곁에 간신들을 두고 향락에 빠져 국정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전국 각지에 궁궐과 사찰을 새로 짓고 잦은 연회를 열어 사치를 일삼았습니다. 왕의 이러한 태도는 문신들에게 더욱 권력을 휘두를 명분을 제공했고 무신들에 대한 차별과 문신들의 전횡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했습니다. 무신들은 문신들이 자신들을 사적으로 부려먹는 것조차 막을 수 없었습니다. 문신들은 무신들을 마치 자신의 사병처럼 여기며 잡다한 심부름을 시키고 심지어 공개적인 자리에서도 서슴없이 폭언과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무인들의 가슴 속에는 이러한 모멸감과 불평등이 깊은 상처로 쌓여갔습니다. 특히 당시 고려군의 지휘체계는 매우 복잡했습니다. 문신들이 명목상의 지휘관이 되는 경우가 많았고 실질적인 전투는 무신들이 수행해야 했습니다. 중요한 전투에서 승리하더라도 그 공은 대부분 문신들이 독차지했고 무신들은 낮은 직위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무관들을 위한 승진 기회인 무과 시험조차 제대로 시행되지 않아 무인들은 능력 발휘의 기회마저 박탈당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무인들의 좌절감과 함께 체제에 대한 불신을 더욱 키웠습니다. 이러한 무인들의 불만이 표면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한 몇몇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어영담 사건. 천백사십육 년 의종이 한밤중에 몰래 대장경을 옮기는 작업을 시켰는데 궁궐 내의 무관인 어영담에게 네가 지휘하는 군대가 옮기기에는 수가 모자라니 다른 군대를 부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에 어영담은 무관을 무시하는 발언이라며 불평을 터뜨렸습니다. 이는 사소한 사건이었지만 무관들의 불만이 얼마나 팽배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김존중 사건. 천백육십오 년 문신 김존중은 잔치 도중 이대원이라는 젊은 무관에게 술을 따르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대원이 주저하자 김존중은 그에게 술병으로 난타하여 머리를 깨뜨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는 당시 문신들의 무신들에 대한 멸시와 폭력이 일상적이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전공을 가로채는 문신들, 무과 시험에 좌절하는 무인들, 어영담 사건과 김존중 사건을 그림으로 묘사. 이러한 모멸감과 분노는 결국 거대한 폭발을 예고했습니다. 당시 고려의 최고 무관이자 노장이었던 정중부는 문신들로부터 수많은 멸시를 겪어야 했습니다. 그는 당시의 대표적인 무인으로 그의 휘하에는 이의방, 이고 등 젊고 혈기 왕성한 무인들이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문신들이 권력을 독점하고 나라를 좀먹는 동안 자신들은 변방에서 나라를 지키고도 홀대받는 현실의 깊은 절망과 함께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정중부의 나이가 사십 대 중반, 이의방과 이고는 삼십 대였습니다. 그들의 젊은 피는 더 이상 문신들의 오만과 폭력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칼날은 문신들이 아니라 문신들의 뒤에 숨어 향락만을 일삼던 왕에게도 서서히 겨눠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개혁을 꿈꿨고 혁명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혁명은 천백칠십 년 늦가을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피바람으로 시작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무신정변은 결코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려 문치주의 사회가 안고 있던 뿌리 깊은 모순과 억압받던 무인들의 오랜 분노가 축적되어 터져나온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왕의 무능, 문신들의 오만, 그리고 무인들의 좌절감은 마치 시한폭탄처럼 고려 왕실 깊숙한 곳에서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불만과 분노는 천백칠십 년 왕이 베푼 사치스러운 연회장에서 폭발적인 형태로 터져나오게 됩니다. 겉으로는 평화롭던 고려의 궁궐은 곧 피로 물들 것이며 역사의 거대한 폭풍이 한 시대를 통째로 뒤흔들 준비를 마치고 있었습니다. 무신정변 칼날 위에 세워진 왕국 그 서막은 이렇게 처절한 분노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무신정변 칼날 위에 세워진 왕국, 다음 이 부에서는 드디어 무신정변이 발발하는 충격적인 순간 보현원의 피바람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